학생들 다 인사했어요. 자, 시작해볼까요?
도레미도 미파솔미 솔파미 도.
오, 네 개도 잘했어.
하지만 난 이렇게 마지막을 이렇게 밖을 향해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는 거야. 이해했지?
하지만 난 이렇게 바닷가에 또 서 있어.
너무 잘하는데? 너무 잘하는데?
하지만 난 이렇게 바닷가에 또 서 있어.
잘했어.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네. 자,
난 이렇게 바닷가에 또 서 있어.
시작. 오, 옳지, 잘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시작. 어, 일어나봐, 세영. 사랑아. 자, 세영이한테 한번 보여줘. 세 번에 세영 한번 봐. 시작. 오, 한 번 더. 오, 한 번 더. 시작.
제어하다, 제어하다. 아니면 어, 스톱하다. 스톱은 갑자기 스톱하는 것이 아니고, 자, 꽃이다. 빨랐다가 느려지는 데가 있지. 그치? 자, 출발하면 꽃이다 하고 뛰어와. 출발. 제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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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어. 그렇지. <laughs> 그렇지. 어, 그렇지. 울상, 울상. 어, 그렇지. 저절로 되지. 어, 어, 아, 몰라. 엄마 빨리 와. 아, 그렇지.
엄마 빨리 와.
그렇지, 그렇지. 가봐봐. 사랑이 얼굴을 봐봐봐.
엄마,
어, 슬퍼. 엄마 빨리 와.
엄마 빨리 오라고.
응, 응, 잘했어.
가자.
옳지. 잘했어. 시작.
엄마 빨리 와. 맞아?
옳지. 잘했어.
왔어?
빨리 와.
빨리 와. 왔어?
오케이.
그때는 내가 바빠서 말을 다 못했는데.
네.
진짜?
어. 우리는 세상을 너무 모르는 것 같아.
우리를 몰랐어?
어.
오, 아우, 잘했어.
그땐 내가 바빠서 말을 다 못했는데, 어, 우리는 세상을 너무 모르는 것 같아.
어, 진짜? 진짜? 나는 몰랐는데.
오케이, 잘했어.
이리 와.
싫어, 저리 가.
이리 와.
아우, 싫어, 저리 가.
아, 이리 오라고.
너가 이리 와. 자,
이리 와. 싫어, 저리 가. 이리 와. 아, 싫어, 저리 가. 이리 와.
이리 와.
아, 싫어, 저리 가. 이리 와. 저리 가. 이리 와.